돈도 그렇게 많이 안 주는 것 같은데? 어? 왜 뭐야? 아니 님이나 보세요.
捕まえた。終わりね。撤収。欲張る。
아니 이걸 왜 자꾸 보내? 이씨. 그만 안 해? 아니 케이아르 십이 층 구별은 당연히 가능하죠. 그 뭐 세 명만 껴도 되는 파티가 있는데. 뭔 솔플이야 이씨. 아니 솔플로 구별한 사람이 어딨어요 케이아르 세상에. 이번 밤 케이아르 딜 이만? 아 기다려봐. 아니 뭐 케이아르 딜 이만은 쉽지. 저거 내용 못 고치냐고? 왜 너무 쉬울 것 같아? 고친다고? 야 너무 말도 안 되는 가져, 가져오면은 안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. 거절할게 그러면. 어머.
この刀のみでござる。
오만? 잠깐만 내 케이알 몇 렙이야 이거. 어, 이 사 렙? 사십 렙? 야 사십 렙이 오만이 찍히냐? 네, 제가 봤을 때 찍힐 것 같음. 잠 이건 좀 아닌데. 이십사 퍼센트를 어떻게. 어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도핑하지 말고. 아니 도핑해야 될 것 같은데. 나는 허접이다 다섯 번 외치면 도핑 가능하게 해준다고? 넌 뒤졌다 진짜로. 간다. 제발 치명타! 할 수 있지? 이렇게 모션이 왜 이렇게 어색하냐 얘? 간다.
おとなしくし。
運命には逆らいません。運命に。
みんなは俺が。雲。仮。
불! 불! 불 붙어봐! 그냥 때려봐. 아이씨! 다시 다시 다시. 아 잠깐만, 모나를 세 번째 써야 되잖아. 드슬만 받을까? 천 원 그냥 빼야겠다. 그만! 하라고 했지 새끼야 씨. 간다.
おとなしくしやがれ。
얼음하고 기다려봐.
行こう。せい。みんながそばに。風の歌。
運命よ、ここにいでよ。
これ。
지금! 팔만! 어, 수고.
ざまあない。
어? 아, 뭐 십삼만이야. 전 뭐야? 뭐 하냐고? 아니 기다리고 있는데. 뭐야? 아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야! 아무 캐릭터 성대모사의 천재들 민심 따라. 성대모사? 한국어로 하라고요? 아, 일단 할 만한 거 없어 이거. <laughs> 아! 아, 얘들아 해보, 하, 하고 와볼게. <laughs> 아니, 씨, 마이크 끄고 혼자 하려니까 갑자기 현타 와서 못하겠는데? <laughs> 혼자서 그, 야 하려니까 안 되는데? 이게? 아, 기다려봐. 아니, 이게 마이크를 끄니까 또... 아이, 새끼. 야, 저 밴 어떻게 하냐? 에, 뭐, 웅님이 할 것 같은 말인데?
조용해서 쉴만 나네.
성대모사 미션 카즈하로 하면 오천 원.
내가
아, 아. 랩 좀 비슷한가요? 카즈하라? 아, 이게 아닌가? 아, 욕먹겠다, 야, 이러다가.
내리는 소리는 아주 파도가 거쳐. 세상을 살다 보면 다양한 이나즈마를 떠 반성하며 나 자신에게 여러
아, 이렇게 말이 길어, 얘는. 내 목소리 톤이 카즈하랑 너무 다르다고? 저랑 비슷한 목소리 누구 있음, 원신에서? 없지 않아요? 바바라요.
언니.
기다려봐.
모두들 힘내세요. 준비됐나요? 라라랄라 라라라.
아니, 이거 야, 각 잡고 하려니까 이게 안 돼.
내가
음! 아, 안 할, 그냥 안 할게요. 안 한 걸로 할게요. 예. 열차, 열차 이상이라고요. 열차 이상. 아, 날먹 까비. 예.
중요한 건 끈기야.
뭐야, 깜짝이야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니야? 아, 왜 그래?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<laughs> 아, 이거 뭐 두 개 섞으라고?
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얘, 헤이조는 완전 목소리가 얄쌍하지 않나?
난 시카노인 헤이조라고 해. 텔리오, 응? 교활한 범인이
어, 에바고요. <laughs> 아, 열자가 없네요. 까비. 예. 안 될 듯. 방송 끄고 연습해오라고? 그게 이거보다 더 어려운데? 방금 미션 하는 거보다 더 어려운데? 아이씨. 여섯 개 다 읽어만 보기? 아이, 뭐 그 정도는 뭐. 와, 아니 궁이 여섯 개나 있어? 읽는 건 쉽지. 자, 갑니다.
벌레 주제 무엄하구나.
벌레 주제에 무엄하구나.
비천한 것.
비천한 것.
더 크게 울부짖어라.
더 크게 울부짖어라.
고개를 숙여라.
고개를 숙여라.
네 주제를 파악하도록.
네 주제를 파악하도록.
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.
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?
네, 다 했습니다. 여섯 개. <laughs> 저 뭐 하냐고요? 뭐 하고 있냐? 뭐 하고 있냐? <laughs>
이게 하늘의 이치다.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니야, 마이크 끄고 하니까 더 못하겠는데? 아니, 이거 왜 이러지? 마이크 끄니까 현타가 더 심해. 아, 이게 딱 어디까지 나왔냐면 하늘은 하고 이게 웃겨가지고 못했어요, 제가. 아, 안 돼. 야, 나 현타가 많이 올 것 같아. 진짜 안 돼. <clears throat> 네, 가겠습니다. 하늘은까지 해줄게. 하늘은. <laughs> 가겠습니다.